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영업점 방문 없이 케이비스타뱅킹에서 입출금이 자유로운 외화예금을 개설할 수 있는 서비스가 시행됐습니다. 종전까지 외화 입출금 통장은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만 개설할 수 있었지만 이번 서비스 출시로 만 십구 세 이상 국민인 거주자라면 간편 인증 방식을 통해 쉽고 빠르게 이십사 시간 신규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외화 한도에 제한 없이 총 열한 개 국가의 통화로 자유로운 입출금 거래가 가능해 환테크를 원하는 고객들의 불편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한편 모바일 외화예금 신규 서비스 출시를 기념해 오는 십일월 말까지 외화예금 입출금 거래 금액과 횟수에 관계없이 모든 거래 고객에게 오십 퍼센트 환율 우대 이벤트를 진행하고 이벤트 기간 중 모바일 외화보통예금에 가입하면 추첨을 통해 경품을 증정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과 금융감독원이 캄보디아 심장병 어린이 의료지원 사업을 통해 국내에서 수술을 마친 어린이들을 찾아 격려했습니다. 어제 부천 세종병원에서 열린 행사에는 진웅섭 금융감독원장과 윤종규 은행장, 신재국 구세군 사무총장, 그리고 케이비금융그룹 홍보모델 손연재 씨가 참석해 수술 어린이들을 격려하고 선물도 증정했습니다. 올해는 열 명의 심장병 어린이들이 입국해 약 삼 주간의 수술과 회복 일정을 보내고 있으며 이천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총 예순여섯 명의 어린이들이 수술을 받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캄보디아 심장병 어린이 의료지원 사업은 케이비국민은행과 금융감독원, 구세군 자선냄비본부가 캄보디아 심장병 어린이들을 초청해 무료로 수술을 지원하는 사회공헌 사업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캄보디아 심장병 어린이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사 년 캄보디아 현지에 케이비국민은행 헤브론 심장센터를 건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로써 구월이 시작됐습니다. 벌써 하늘과 바람은 가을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 고객 여러분이 쏟아부은 뜨거운 열정이 알찬 결실로 돌아오는 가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이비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